네, 오늘은요 인천 1호선 예술회관역 길병원 인천시청역 딱 중간에 있습니다. 다 도보거리인데요. 역세권에는 항상 주차 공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데 이렇게 오시면 지하 주차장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대형 평수입니다. 특가 세대가 나왔습니다. 2억대 만나보실 수 있는데 심지어 입주금도 3천만 원이면 가능하세요. 초고층뷰를 보실 수도 있고요. 완벽한 주차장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천만 원으로 입주 가능한 특가 세대입니다. 네, 정면에 거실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거실은 3800 정도 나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타일로 전체적으로 주방과 거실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같은 경우는 냉장고 자리가 완벽하게 딱 두 대 나옵니다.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식탁 같은 경우는 바로 의자만 놓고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6명까지는 식사하시는데 지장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가스레인지로 시공되어 있는 주방이었고요. 그 다음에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지금 다용도실이 있는 방입니다. 지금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꾸며놨는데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3500이 나옵니다. 3500에 이쪽이 2600이 나오는 굉장히 큰 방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쭉 들어가 보시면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전부 다 방들이 바깥쪽을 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방이 2번 방입니다. 3m, 3000에 2500이 나오는 방이에요. 이쪽 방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도 지장이 없을 만한 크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안방 같은 경우는 정면이 4m입니다. 정면이 4m, 그리고 이쪽이 3200, 굉장히 큰 방입니다. 대형 침대 두 개를 놔도 공간이 남는 그런 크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욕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기, 변기, 그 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복도형의 포베이 구조 굉장히 좋습니다. 실입주금 3천만 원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이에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